세모 나누기 동그라미의 값이 10일 때 동그라미 나누기 8분의 세모 나누기 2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자, 지금 어떤 나눗셈의 몫이 나와 있고요. 이 분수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. 자, 우리 친구들 어떤 이 나눗셈을 보면 그 몫을 분수로 나타낼 수 있죠. 예를 들어서 생각해 보세요. 3 나누기 7이 있어요. 그럼 이 몫은 7분의 3이라는 분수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7분의 3이라는 분수를 보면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나눗셈식으로 나타낼 수도 있겠죠. 바로 분자 나누기 분모로 말이에요. 그러면 이 주어진 세모 나누기 동그라미는 바로 동그라미 분의 세모가 10이다라는 이러한 분수로 표현할 수도 있고, 또 우리에게 구하고자 하는 이런 이 분수는 나눗셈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. 분자 나누기 분모 맞나요? 그래서 세모 나누기 2 나누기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분자가 되는 거고요. 분모 동그라미 나누기 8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각각 또 분수로 표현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2분의 세모 나누기 8분의 동그라미로 말이에요. 그럼 우리가 분수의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2분의 세모 곱하기 동그라미 분의 8로 바꿔보면 2는 이제 2로 이렇게 약분될 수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분모는 동그라미고요. 분자는 세모 곱하기 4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내가 알고 있는 값은 동그라미 분의 세모가 10이라고 그랬고, 그리고 이 식을 보면 이는 동그라미 분의 세모에다가 4배를 한 것과 같은 것이죠. 그래서 동그라미 분의 세모 대신 10을 넣어서 계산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즉 40으로 계산할 수가 있겠네요. 정답은 바로 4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